<laughs> 가? <laughs> 2014년 4월 9일 오후 5시 40분 학교 끝나고 버스 내려서 집에 올라가는 길입니다. 니콜이 옷이 좀 얇아졌더니 눈도 많이 녹고 훨훨 날아다니네. 봄이 오고 있어요. 뭐 있어? 아하, 나무의 눈. <laughs> 제가 나무에다 얼굴을 꾸며놨어요. <laughs> 지 몸보다도 훨씬 큰 책가방을 메고 <laughs> 저 책가방 속에는 학교 수첩이랑 도시락이랑 바지랑 들어있어요. 우리 집.